자, 제가 예약한 아지트 다 와갑니다.
그런 말고 시작 어차피 이제는 오늘 정말 한 번 보면 그렇지.
아유.
왜 누가 엄청 거기서 아무 당연하지. 저는 뭐 그러려고 아니.
반갑습니다. 오늘 저녁 다 됐습니다. 저녁 밥은 이거 가마솥에 했고요. 이거 오늘은 청국장 넣어갖고 청국장 그 두부 넣어갖고 만들었습니다. 청국장 냄새가 구시합니다. 자, 저녁 맛있게 드이소. 먹고.
확실히 가마솥 밥맛이 진짜 좋네요. 이거 저 가마솥에 <clears throat> 누룽지도 지금 살짝 태워놨거든요. 이따가 저 누룽지 또 탕 끓여 먹으려고. 아니면 뭐 내일 아침에 먹든지. 이거 청국장 <clears throat> 집에 게 아니고 이거 저 시장에서 사갖고 왔는 게인데, 아, 그래도 괜찮네요, 맛이.
아, 좋다. 두부 한번 잡숴보이소. 아, 진짜 좋다. 이거 보통 청국장 이거 잘못 사면은 그 군내 난다 카지 와야. 근데 이거는 그 군내 같은 거 이런 게 전혀 안 나거든요. 저녁 식사 다 하셨지? 제가 지금 그 단양에 있는 그 소선암 오토 캠핑장에 지금 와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 위치를 그 밑에 그 노지 저기 그 오토 캠핑장이 아니고 이 저게 산 쪽에 붙어 있는 거기에 제가 지금 위치를 잡았거든요. 근데 그 산 쪽에는 그 노지보다 높이가 높아요. 그 계단으로 그 짐을 조금 날라야 되는데, 근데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불과 뭐 여기서 짐 나르는데 한 10m 그 정도밖에 거리가 안 되고, 그 위에서 그 내려다 보는 경치가 참 산에 만들어 놓은 데크가 차라리 저는 <laughs> 밑에 노지 데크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고 저도 와가 이제 알았는데 이거 옆에 전용 또 수도가 또 따로 있네요. 밑에까지 안 내려가도. 그게 참 와서 보니까 진짜 <laughs> 마음에 듭니다. 지금 뭐 산 쪽에 붙어서 그런지 공기도 너무 선선하고, 그 낮에도 와 보니까 저 밑에 쪽으로는 햇빛이 좀 들어가던데 여기는 산하고 지금 숲이 완전히 뭐 붙어 나놓으니까 그 하루 종일 그늘지고 선선하게 진짜 좋습니다. 예, 이제 날씨가 갈수록 그 쌀쌀해집니다. 이제는 위에다가 별도로 잠바 하나 걸쳐야 되는 이제 시기가 다가온 것 같네요. 보통 요즘 그 캠핑을 즐겨 하는 그 분들이라 하면은 요즘 계절에 딱 고민하는 게 그 하나 있습니다. 그게 다름이 아니라 <laughs> 침낭이에요, 침낭. 그 제가 두루두루 이렇게 알아보니까 그 거위털 침낭하고 오리털 침낭하고 이런 것 때문에 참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 생각은 그래요. 만약에 그 초겨울만 잠깐 다니고 상계절 위주로 그 만약에 캠핑을 즐기시는 그 분이라면은 굳이 거위털을 그 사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 오리털 침낭만으로도 그 충분히 그 즐기실 수가 있거든요. 요즘 지금 보니까 그 웬만한 그 자연 휴양림이나 지금 그 데크에 이제 전기가 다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그 오리털하고 그 거위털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은 그 보온 성능은 거위털이 더 낫습니다. 더 나은데 가격이 또 오리털보다는 그 가격 차이가 또 좀 많이 나지.
저 같은 예를 들게 되면은 저는 막 극동계까지도 전기 없는 곳에 오지 야영도 다니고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는 진짜 거위털 침낭이 필요하거든요. 만약에 저도 뭐 동계 아주 혹한기까지 야영을 안 다닌 것 같으면은 저도 오리털을 샀을 거예요. 근데 제가 원체 겨울 캠핑을 좋아하다 보니까 거위털 침낭을 선택해 가지고 이제 다니고 하거든요. 물론 형편이 돼 가지고 <laughs> 거위털을 침낭을 사시면 더 좋게야 좋지야 좋은데, 암만 해도 경제적인 부담이 좀 되고 하니까 자기 캠핑 스타일에 맞춰 갖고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전에도 한번 저 얘기를 침낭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 갖고 얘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었는데, 침낭에 오리털이나 거위털 같은 경우에 있죠. 그거 오래 쓰려면은 쓰다 보면은 침낭 겉면에 이제 뭐 때가 묻고 막 냄새가 좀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저도 냄새도 조금 예민한 편인데, 어떤 분은 침낭을 샀는데 냄새가 유독 오리털 냄새, 거위 그런 냄새가 유독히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틀 자체에서 그렇게 심하게 냄새가 난다 하면은 정상적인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그게 제대로 나왔는 제품 같으면은 그렇게 냄새가 격하게 날 리가 없거든요. 그리고 침낭을 오래 보관을 하시려면은 캠핑 갔다 오고 나면은 햇빛에 있잖아요. 햇빛에 충분히 일광욕을 시켜줘 가지고 완전 막 구부린 상태로 보관을 하시지 말고, 될 수 있으면은 일자 형태로 널어 가지고 그 자체로 그대로 그냥 방 안에 어디 자리가 있으면은 그대로 널어 놓는 게 좋습니다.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자꾸 숨을 죽이 갖고 납작하게 만들어 갖고 보관을 하게 되면은 복원력이 떨어지거든요. 부풀어 오르는 거 있잖아요. 그 복원력도 떨어지고 물론 또 보온력도 떨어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게 될 수 있으면은 캠핑을 갔다 오면은 무조건 일광욕, 햇빛 좋을 때 일광욕 시켜주고 생긴 형태 그대로 보관을 걸어 갖고 그렇게 보관해 주시는 게 좋고, 또 어떤 분께서는 때도 많이 타고 그러고 냄새 난다고 해갖고 드라이를 맡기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 드라이 맡기는 그 순간 부터는 침낭 깨끗해지고 이런 거는 좋을지 몰라도 보온력은 완전히 떨어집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깃털에, 오리털이나 거위털에는 깃털에 조금씩 유분기가 다 있거든요. 근데 드라이 클리닝을 해버리면은 그 유분기가 싹 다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보온이 제대로 되지를 않아요. 그 침낭에 대한 제대로 된 성능을 발휘를 못합니다. 될 수 있으면은 드라이 클리닝 같은 거는 절대 저는 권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물론 저도 이거 침낭, 거위털 침낭을 갖고 다닌 지가 지금 횟수로 물론 두 번째 바꾸어 갖고 지금 갖고 다니는데 횟수로 지금 3년 4년 됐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냄새가 거의 안 납니다. 그러고 저는 항상 갔다 침낭 같은 경우에는 캠핑 갔다 올 때마다 마당에 햇빛에 일광욕을 충분히 또 쐬어주고, 그러고 집에 방 안에 갖고 들어와서도 이불장이 있는데 제일 위에다가 그렇게 반마 살짝 이렇게 접어 갖고 제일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보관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침낭을 아주 오래오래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날씨가 자꾸 이제 쌀쌀해지고 하니까 뜨뜻한 국물도 생각나고 또 막 자꾸 추워지니까 이제 난방에 대한 부분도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계절입니다. 하여튼 침낭에 대해 갖고는 제가 앞에 말씀드린 대로 자기 캠핑 스타일에 맞춰 가지고 침낭 선택하는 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